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자, 오 분 만에 알아보는 카카오게임 공략 영상입니다. 자, 카카오게임즈는 예, 제가 상장 초기에 좀 찍었었죠. 내려올 때 이 라인 제가 다 체크해드린 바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음, 실적부터 좀 체크해 보시면 예, 실적은 올해 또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고가 돼 있어요. 이천이십 년 실적도 당연히 좋았고요. 예. 자, 올해는 예, 드디어 영업이익 천억을 넘는 예, 실적을 기록한 걸로 예상이 돼 있습니다. 자, 음, 이제 목표가도 제가 드릴 텐데, 예, 뭐 일본 작품 빅히트로 뭐 한국 판권에 주목한다라는 뭐 증권사 리포트도 있었네요. 예, 그저께. 예. 자, 일단은 어, 게임주들은 사실은 이걸 어, 가격을 선정해서 평가하기는 쉽진 않아요. 그죠? 예, 소프트웨어 개발이기 때문에. 그죠? 예. 만약에 <clears throat> 어떤, 어, 제조라면 어느 정도 뭐 공장, 기계, 그리고 재고, 그죠? 그리고 영업 실적 이런 걸로 계산이 좀 가능한데 게임은 조금 다르죠. 그래서, 어, 기업 가치 평가보다는 보통 이제 높게 평가되는 게 사실 사실이에요. 근데 뭐 카카오 게임즈는 뭐 말 그대로 카카오를 앞에 달고 있다는 것 자체가 큰 베네핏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재무 상당히 좋고요. 일단 부채 없고 거의 없고 유보율도 상당히 많아요. 예. 자, 영업이익도 뭐 소프트웨어 개발이기 때문에 상당히 높게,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고요. 예. 자, 재무는 뭐 솔직히 쉽게 얘기해서 깔 게 없어요. 재무는. 자, 제가 말씀드렸던 예전에 영상을 찍을 때, 예, 요거 제가 봐서 이따 링크 좀 드릴게요. 요거 말씀을 드렸어요. 여기. 예. 다지는 기간, 예, 길면 육 개월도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일, 이, 삼, 사. 예, 두 달 빨랐네요. 그죠? 어, 요거까지도 계산할 수도 있겠네요. 어, 어, 요건 업박스는, 그러니까 박스 up 했긴 했지만 이것도 다지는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지금도 예, 요 박스 돌파 시도를 하는 거죠. 근데 시장 상황상 보면 일단 여기 라인을 먼저 찍을 가능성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육만 이천오백 원 정도. 예, 일 차적으로 여기서 한번 꺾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이제 케이스별로 케이스 원 매수가를 드리면, 자, 어, 카카오게임즈 한번 매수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옛날부터 여기 다지는 건 매수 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. 예. 근데 이거는 제가 다지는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딱 공략 포인트는 안 드렸기 때문에 매수됐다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. 그래서 다음 공략 포인트를 드리는데 오만 칠천이백 원이에요. 어? 무슨 말 하십니까? 이거 뚫고 왔는데 그게 아니라 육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맞고 조정이 올 때, 꺾일 때 오만 칠천이백 원을 지지하면 일 차 매수. 이런, 이런 식으로 공략한 겁니다. 그리고 이 차 매수 지역은 어디예요? 오만 삼천오백 원. 예, 오만 삼천오백 원. 예.
이렇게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오늘 만약에 예, 그냥 오늘 상한가를 가버리면 칠만 오천 원이에요. 예. 자, 물론 오늘 상한가는 뭐 가능성 물론 높진, 당연히 높진 않죠. 예. 그래서 자, 일 번 케이스로 여기 맞고 내려오면 오만 칠천이백 원에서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일 차 매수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. 오늘 맞고 내려온다. 그러니까 오만 칠천이백 원을 못 넘기고 오늘 바로 조정이 온다. 그러면 오만 삼천오백 원이 일 차 매수가가 됩니다. 예, 헷갈리시는 분 다시 들어보시면 되죠. 일 번 케이스, 이 번 케이스가 있어요. 예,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, 앞으로 예상 진로와 목표가를 드리면, 자, 이 웨이브가 저는 일단 올리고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. 예, 그래서 올리고 꺾이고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근데 신고가는 아직은 저는 일단 무리라고 봐서 여기 있죠. 요 갭라인, 예, 목표가 칠만 원. 예, 칠만 원 말씀을 드릴게요. 예. 자, 카카오게임즈 케이스별로 목, 매수가. 자, 요렇게 돼서 꺾이면 오만 칠천이백 원, 오만 삼천오백 원 일 차 매수. 그리고 여기서 닿지 못하고 육만 이천오백 원 닿지 못하고 미리 꺾여버리면 오만 삼천오백 원이 일 차 매수. 예, 이 차 매수는 오만 원 밑에, 오만 원 깨지면 이렇게 대응하시면 어, 저는 백전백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예, 흐름은 이렇게 꺾여서 가면 칠만 원 정도에서, 물론 여기 가면 물론 당연히 돌파 가능성도 있지만 칠만 원, 칠만 삼천 요 사이 있죠, 라인. 예, 여기서 목표가를 하면 저는 무난하다. 예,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. 예. 자, 이상으로 오 분 만에 알아, 알아보는 예, 카카오게임즈 공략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최강주였습니다.